큰 돈을 번 부자들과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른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누구에게나 똑같이 펼쳐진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입니다. 소름 끼치게도 사실은 누구에게나 똑같은 기회가 주어지지만 부자들은 대부분 사람들과는 전혀 다르게 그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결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부자는 극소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 역전이 가능하게 하는 부자들이 가진 관점을 훔치고 싶다면 오늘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단 5,000달러 투자로 1조 이상을 번 억만장자가 있습니다. 인도 출신인 그는 지난 2021년 미국의 디지털 작가인 비플의 작품 매일 첫 5,000일이라는 NFT를 무려 7천만 달러, 당시 환율 기준 약 785억 원에 구매하며 큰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그는 어릴 적 노트북을 살 돈도 없을 정도로 정말 가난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10년 전 어느 날 우연히 비트코인을 발견했고 즉시 그 아이디어에 끌렸다고 하는데요.
It was a global idea and it had people who were passionate about it from all over the world. That really made me feel this is going to be really big.
그래서 그는 모든 사람들이 이것이 일시적인 유행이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에 빠져들었습니다.
Anything that's new is initially rejected, right? Like they say, they laugh at first. In the same way Bitcoin was laughed off. But that's when I know that something might work. So when people laugh at something, I immediately, my brain goes, maybe we should try it, right?
이렇게 비트코인의 확신을 가진 뒤 그는 그가 가진 얼마 안 되는 모든 돈을 비트코인을 포함한 다양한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그는 파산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에서 억만장자 암호화폐 보유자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현재 차도 없고 집도 없고 주식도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가진 99.9%를 암호화폐 관련 시장에 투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And that's how much I believe in it.
실제로 그는 현실 세계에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가상세계에서는 정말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앞으로 모든 것들이 가상세계로 귀결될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가 가진 돈도 가상, 땅도 가상, 예술작품도 가상입니다. 심지어 그가 가진 자켓도 블록체인 기반으로 권리가 등록된 NFT로서 전 세계 40개 한정판 제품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 자켓의 가격은 660달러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암호화폐 시장에 올인한 남자입니다. 지난 2021년 하나의 NFT 작품을 785억 원에 구매하며 디지털 아트 역사상 최고가에 매수한 것으로 신문 일면에 기사화된 것에 대해서 그는 이야기합니다.
Actually, the funny part is a lot of people think I was nervous and stuff. I was not. I knew this was happening.
And I had to do it, so I did it.
또한 그는 초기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또 언급합니다.
I believe it's valuable, and I understand that it might take some time for the world to also understand its value, but that's okay for me because not everything is priced at the right way at the beginning of a new movement. So
또한 그는 이 작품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 이렇게 대답합니다.
My fund, which is Metapurse, we are planning to build this monument in the metaverse, which is a virtual space. So we have land there, and we are going to build a huge monument and put this art there so that people can enjoy the 440 million pixel art in its true form, because it's a digitally native picture.
참고로 여기서 그가 가지고 있다는 메타버스 땅은 디센트럴랜드입니다. 그냥 돈 좀 번 사람들 말고 인생 역전을 할 만큼 큰 돈을 번 사람들의 공통점, 그것은 사람들이 부정적일 때, 즉 초기 시장에서 큰 확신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물려받을 것도 없고 특별한 능력도 없는 흙수저시라면 평범한 사람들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유일한 시장, 초기 시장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